사람 같다. 사람이다 이거. 베린이다. 오랜만이군 베린이. 홀리. 귀여운 베린이 또 만났어. 피 안 빠니 근데 베린아? 어딜 보는 거야? <laughs> 어우. 팔꼬락 샷. <laughs> 네, 베린이 피 빨고 있죠 지금. 베린씨, 스킨도 아주 멋들어진 거 끼고 피 빨았나요? 베린씨? 다시 팔꼬락 샷! <laughs> 걸렸나? 걸렸나 보다. 아, 큰일 났다. 모르는데? 더 가까이 가봐야지. 걸렸나? 걸렸다! 걸렸다! 모르나? 어? 날 보고 있어! <laughs> 날 보고 있어. 잉? <laughs> 잉? 잉? <laughs> 잉? 베린아. 핑. 오, 빠진 척 해야겠다. 내가 아예 아싸리 빠진 척 해야지. 그래야지 베린이가 또 자연스럽게 다닐 수 있으니까. 자, 아싸리 빠진 척 한번 해볼게요. 뭐야? 우와! 이걸 모른다고? 말도 안 돼! 와, 천상계 베린이다. 베린아. 어? 어? 베린아. 어? 베린아. 어? 저기 있구나. 깜짝이야. 아, 베린이 그거 탈라 그랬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같이 타자, 같이. 아니야? 안 탔어? 어? 야, 이건 아니지! 야, 이건 아니지! 넌 못 간다. 어우!
베린아, 가자. 그냥 들어가자, 우리. 베린아, 우리 들어가야 돼. 들어가자. 아, 들어가야 돼. 오지 마. 아니, 우리 들어가야 된다고, 베린아. 야, 자기장 아프잖아. 베린아. 어우, 베린이 죽었어. <laughs> 내 베린이 죽었어.